안녕하세요. 잡학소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젤넘버 1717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이러한 엔젤넘버는 기분 좋게 받아들이시되 집착하지 않고 번호가 우연히 보여야 효과가 있습니다. 우연히 걸려온 전화번호 뒷자리가 1717번이거나 지나가는 차량 번호판에서 1717을 보았을 때처럼 1717이라는 숫자가 반복적으로 눈에 띄시나요? 엔젤넘버 1717은 여러분의 현재 방향에 대한 엄지척 메시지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혹시 잘못된 결정으로 좋지 않은 방향으로 가고 있지는 않을까? 라는 의심이 드는 시기에 이 엔젤넘버가 눈에 띄일 수 있으며, 이때 이 숫자의 의미는 여러분이 현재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으며 곧 어려운 상황은 끝나고 상황이 더 밝은 시대로 바뀌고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먼저 재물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1717은 새로운 단계의 재정적 횡재가 다가오고 있으므로 이 기회에 대하여 적극적으로 대처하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돈에 대한 현재 생각과 가치가 여러분의 재정 상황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고민해보고 앞으로도 현명한 재정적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건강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1717은 지금은 정신적, 정서적 웰빙이 필요한 시기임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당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으로 지쳐있을 시기인 만큼 명상을 하거나 정신의 활력을 불어넣는 활동으로 시간을 보내보세요. 진정으로 여러분의 정서적 에너지를 충족시킴으로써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고 번아웃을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로 애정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1717은 여러분의 강한 통찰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연인과의 관계로 인해 지쳐있는 상황에서 엔젤넘버 1717은 상대를 이만 놓아줄 때가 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연인과 여러분의 감정에 대하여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함께하는 것이 최선인지 헤어지는 것이 최선인지를 결정하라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지금 싱글이라면 곧 진정한 사랑이 찾아올 것이라고 암시하고 있으며, 이는 여러분의 낭만적인 삶에서 행운과 개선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업운적인 면에서 엔젤넘버 1717은 여러분의 현재 직업생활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될 수 있으며 여러분의 노고와 끈기는 곧 보답을 받을 것이고 커리어 성장과 발전을 위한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천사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천사가 보내는 메시지를 믿고 목표에 집중한다면 직업적 추구에서 더 큰 성공, 성취, 풍요로움으로 가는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엔젤넘버 1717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콘텐츠 제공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잡학소식이었습니다.